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382강이고요. 381강에 이어서 가시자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추가로 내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자자는 우리가 바로 앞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혼내다 책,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빌린 돈 빚채입니다. 자, 혼내다 책. 위쪽에 보면 푸르다 청자에서 썼던 모양이 보입니다. 푸르다 청자는 우리가 54강에서 배웠고요. 방금 전에 우리가 혼내다 책자에서 이 부분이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자, 조개패는 60강에서 배웠는데요. 조개패는 어떤 의미가 있다? 자, 화폐의 의미가 있다 말씀드렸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와서 보면 혼내다 책. 자, 푸르다 청자의 모양과 똑같은 거를 갖고 있다고 했고, 뭐의 변형이다? 가시자의 변형이다. 자, 그러니까 돈을 갚으라고 재촉한다. 가시로 찌를 수가 있는 거죠. 찌르면 아프죠. 그러니까 돈을 내라고 아프게 하는 겁니다. 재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자, 가시자와 돈, 조개패, 돈. 자, 돈을 내라고 어떻게 한다? 혼낸다. 혼낸다. 책. 이 글자의 간체는 조개패의 이 부분만 이렇게 바꾸어주면 간체자가 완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책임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빌린 돈, 빚채. 자, 위에서 혼내다 책자를 배웠었는데요. 이 책자가 세월이 지나면서 의미 무엇으로 바뀌었다? 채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음은 뭐다? 채다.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왼쪽에 보면 사람인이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 어떤 사람? 돈을 빌린 사람이다. 빌린 돈 또는 빚채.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부채. 부채는 우리가 더울 때 붙이는 부채가 아니고요. 자, 빌려서 내가 갚아야 하는 돈을 부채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채권. 채권이라는 거는 내가 받을 권리가 있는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은 내가 빌려준 사람인 거죠. 부채는 내가 빌린 사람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혼내다 책, 빌린 돈, 빚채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실 뽑다 공적적, 그리고 쌓다 적입니다. 자, 실 뽑다. 자, 공적. 공적이라는 거는 내가 살아오면서 그동안 어떤 거 잘했고 어떤 거 잘했고 이걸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에서 20년, 30년을 근무했는데 뭐 입사하고 5년 차에 어떤 실적이 있었고 10년 차에는 어떤 좋은 일이 있었고 15년 차에는 이 회사를 어떤 일을 잘했다. 이거를 순서대로 쭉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왼쪽에 보면 실사가 있죠. 이렇게 순서대로 실을 뽑듯이 뭔가 잘한 것을 계속 어떤 제시를 한다. 그런 의미로 실 뽑는다에서 공적의 의미가 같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뜻을 보면 실 뽑다. 거기에서 응용된 뜻은 공적이다. 그리고 혼내다 책. 혼내다 책이 세월이 지나면서 의미 뭘로 바뀌었다? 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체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랫부분, 이 부분만 바꿔주면 됩니다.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실적, 자, 그 다음에 성적. 성적은 시험 본 성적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실적은 어떤 회사에서 영업 실적을 보여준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이죠. 그리고 아래쪽에 쌓다 적, 쌓다, 무언가를 쌓다. 자, 여기에 보면 벼화자, 벼화자, 곡식을 수확하여 창고에 저장을 한다. 창고에 쌓아놓는다. 그래서 벼화에서 쌓다라는 의미가 왔고, 음은 혼내다 책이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적으로 바뀌었다. 자, 이 글자에는 간체가 있는데요. 간체 같은 경우에는 위에만 보면 이렇게 조개패가 이렇게 간체로 바뀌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통째로 해서 이렇게 네모와 컴마, 다리가 달린 듯한 이런 형태로 간체를 바꾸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누적, 면적. 누적이라는 거는 합산을 계속 해가는 걸 누적이라고 하죠. 1 더하기 2, 그 다음에 2는 3이고 3 더하기 1은 4고 이렇게 쌓아가는 거. 그 다음에 면적은 우리가 알다시피 면적이죠. 가로 세로 곱해서 나오는 면적. 그리고 위쪽에 잠깐 얘기가 빠졌는데요. 이렇게 위쪽도 실사로 바꿔줘야 된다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실 뽑다, 공적, 적, 쌓다, 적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82강에서 가시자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4자를 추가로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